케이에프 이십일이 당초 예상보다 삼 년가량 앞서 성공적으로 개발된 반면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는 도입 전부터 높은 단가 문제와 지속적인 결함 문제로 인해 여러 도입국에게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 트럼프 정부가 자국 방산기업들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항공부품 가격을 급등시키는 법안을 통과시키면서 동맹국들조차 부담을 호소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에 대비해 전투기 부품의 국산 화율을 지속적으로 높이며 해외 의존도를 줄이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의 부품 국산 화율은 약 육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앞으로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반해 미국산 항공부품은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으며 기존 에프 십오 케이, 에프 십육 전투기의 유지보수 비용까지 급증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국산 전투기의 가치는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티 오십 전투기의 국산 부품 사용 비율은 꾸준히 증가하며 약 팔십 퍼센트 도달했고 케이에프 이십일 역시 주요 핵심 부품을 국산화하면서 해외 부품 의존도를 줄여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산 전투기는 가동 안정성뿐만 아니라 유지보수 비용면에서도 뛰어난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최근 군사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부품 생산 규모를 기준보다 세 배 이상 증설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으며 일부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완전히 전환할 경우 장기적으로 유지비 절감과 전력 증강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양산이 진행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은 개량 사업과 함께 항전 장비 국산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대량 생산을 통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우리 공군의 전투기 가동률을 극대화하면서 한국이 세계 최강의 공군 전력을 구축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개발 성공으로 대한민국은 전자전 체계까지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기술진 사이에서는 에프 십오 케이, 에프 십육의 전자전 체계도 국산화가 가능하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사업이 완료된다면 대한민국은 사 점 오 세대와 오 세대 이상의 전투기 삼백여 대를 보유하며 강력한 공군 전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최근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에프 십오 케이와 에프 십육 가동률 저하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노후화된 에프 포 전투기의 가동률은 이천십팔 년 칠십사 퍼센트, 이천십구 년 칠십이 퍼센트, 이천이십 년 육십구 퍼센트로 점차 하락하며 목표 가동률이 칠십오 퍼센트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가동률 저하는 전투기 노후화와 부품 수급 문제 등 여러 요인에 기인합니다. 특히 에프 십오 케이 경우 도입 후 약 이십 년이 지나면서 성능 개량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방위사업청은 이천이십 년부터 약 삼천억 원을 투입하여 항재밍 안테나, 희야 식별 장비, 연합전술 데이터 링크 성능 개량 사업을 진행 중이나 추가적인 성능 향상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또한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의 성능 개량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에프에이 오십은 이스라엘 엘타 엘름 투비 레이더를 장착하고 있지만 공대공 무장은 유효 사거리가 칠 킬로미터인 에이아이엠 나인 엘만 사용하고 있어 적기를 백 킬로미터 밖에서 탐지하도록 칠 킬로미터까지 접근해야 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에이사 레이더와 신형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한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형과 같은 성능 개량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투기 성능 개량과 함께 국산 화율을 높이고 국내 방산업체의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전투기 운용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국가 안보를 더욱 견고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대한민국은 직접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을 완성시키며 국산 전자전 장비 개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통합 전자전 장비를 탑재하면 여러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 개량 사업이 본격화되면 경제적 규모를 확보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개발이 해외 수출까지 탄력을 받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동 국가들은 노후화된 전투기 교체를 진행하고 있으며 역사적으로 미국산 전투기를 도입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한국과 대규모 군사협력을 체결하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도입 후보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산 전투기의 성능이 입증된다면 중동의 유에이이와 사우디 공군이 이를 도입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에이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와 대등한 성능을 가진 전투기로 평가하고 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의 공대공 체계가 완전히 개발될 경우 라팔 전투기를 뛰어넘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단계에서 스텔스 성능이 강화될 경우 주변국 대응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강력한 공군력을 갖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에이이는 탄탄한 경제력과 군사 수요를 가진 국가로 한국에게 최적의 방산 파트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사업은 초기에는 우려도 많았지만 현재 실전 기체 생산이 순조롭게 진행되면서 한국이 완벽한 전투기를 개발할 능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한국이 독자적인 에이사 레이더 기술까지 확보하면서 최근 유럽 방산업체 레오나르도가 한국과 협력을 요청한 것은 이러한 경쟁력을 더욱 뒷받침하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방산업계에 따르면 한화시스템은 레오나르도와 항공기용 레이더 해외 수출 협력을 위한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통해 한화시스템은 레이더 제품군을 확대하고 글로벌 수출 시장을 함께 개척해 나갈 계획입니다.
에이사 레이더는 현대 공중전에서 전투기의 생존성과 전투 능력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로 공중 및 지상표적 탐지와 추적 다중 임무 수행이 가능한 최첨단 장비입니다. 이제 한국은 일부 선진국만이 보유했던 최첨단 레이더 기술을 확보하며 한반도를 넘어 세계 방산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공중 발사형 초음속 무기체계를 적용하는 기술 개발 계획도 발표하면서 한국 방산에 대한 유럽 및 중동 국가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국방부는 한국 방위산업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기술 이전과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라고 언급하며 폴란드와의 협력 사례를 모델 삼아 루마니아와도 긴밀한 협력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급변하는 유럽 안보 상황에 맞춰 빠른 개량과 기존 시스템과의 호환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어 다수의 유럽 국가가 한국산 전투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무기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빠르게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느냐입니다. 폴란드는 물론 향후 구매를 희망하는 국가들에게 납기를 맞출 수 있는 생산을 갖추는 것이 한국 방산업계의 주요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이미 다량의 무기를 수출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 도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한국의 안보뿐만 아니라 수출 시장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우리 공군의 백이십 대 도입을 목표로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초음속 다목적 전술기로 최대 여덟 개의 초음속 무장을 탑재할 수 있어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뛰어난 전투기입니다. 최근 케이에프 이십일에 sniper targeting pod를 장착하는 실험에 성공하면서 극초음속 미사일 장착 가능성까지 열었습니다. 이 포드가 장착되면 이십사 시간 전천후 탐지 능력이 확보되며 레이저 유도 폭탄을 활용한 정밀 타격이 가능해집니다. 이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존 전폭기보다 더욱 강력한 공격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그리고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다양한 첨단 무기들이 장착될 예정입니다. 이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닌 다목적 전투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개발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레이저 무기와 같은 차세대 무기의 도입 가능성도 꾸준히 연구되고 있으며 이는 대한민국이 세계 최첨단 군사기술을 선도하는 국가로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KF 이십일 최종 진화형은 육 세대 전투기로 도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스텔스 기능을 기반으로 한 고도의 전자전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향후 인공지능 기반 전투 시스템, 무인기 연동 작전 그리고 레이저 무기 통합까지 고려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기술력과 국방력이 단순한 방어 개념을 넘어 미래 전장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대한민국이 단기간 내에 자체 전투기를 개발하며 세계 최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는 점은 자랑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중에서도 최첨단 기술이 적용된 KF 이십일은 한국의 독자적인 항공기 개발 능력을 입증했으며 전 세계가 주목하는 혁신적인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공군의 강력한 전력 증강을 이끄는 핵심 기체로 자리 잡으며 한국의 항공우주 기술이 세계 최정상급 수준에 도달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의 서해를 제집 드나들 듯 드나들었던 중국 해군들을 박살내버릴 새로운 방법이 나왔습니다. 바로 한국에서 개발한 전세계 최고의 다연장 로켓 케이 삼십구 천무의 새로운 중국 해군 킬러 무기가 장착된다는 발표가 나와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최근 중국 해군 사령관이 교체되면서 더욱더 한국의 서해를 내해화려는 시도가 구체화되는 가운데 한국의 이런 소식에 많은 이들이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중국 해군은 지금도 일 년에 수십 정의 함정들을 뚝딱 만들어내면서 성능은 다소 떨어지더라도 막대한 물량으로 인해 전술을 펼치는 중국에 맞서 한국형 대함 유도 미사일은 그 가격 대비 성능과 정확도가 매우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중국 해군의 저승사자가 될 한국형 지대함 미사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 해군은 피케이엠알에 탑재되어 함대함으로만 운영되어 왔던 비룡이 비룡투 사업이 추진되면서 지대함 버전으로 차량형 플랫폼에서 첫 운영될 예정인데 최근 그 차량형 플랫폼이 바로 천무 다연장 로켓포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유월 엘아이지 넥스원은 서해 접적 해역의 적성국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대지 대함 겸용 유도무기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포가 체계 개발 사업 계약을 체결하였는데요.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포는 기존의 비룡 유도로켓을 기반으로 탐색기의 성능을 대폭 향상시키고 차량형 플랫폼에 탑재, 대지 대함 표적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유도무기입니다. 현재 우리 군이 운용 중인 비궁 유도 로켓과 비교해 사거리가 대폭 증가하고 대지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게 되는데요. 이번 케이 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과 비룡투 사업이 추진되면서 마침내 한국도 지대함 유도무기 체계가 탄생했습니다. 사실 한국은 대함 미사일 강국으로 해성으로 불리는 시스타의 경우 콜롬비아에 수출되어 유니타스 이천이십삼 훈련 중 단 한 발로 표적 함정을 격침시킨 영상이 콜롬비아 해군 채널에 공개되기도 했었습니다.
세계에서 손에 꼽을 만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해성이지만 맘 놓고 운용하기에는 다소 적합하지 않다는 의견들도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가격 때문인데 북한과 중국의 소형 고속정 그리고 해상 민병대의 불법 어선들을 상대로 사용하기에는 비싼 가격과 과무장이라는 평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해성과 같은 중거리 대함미사일은 한 발당 가격이 이십억 원에 달하기에 소형함에 쓰기에는 아까운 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탑재량도 한 척에 여덟 발에 불과해 중국의 인해 전술에 맞는 막대한 물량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한 게 현실이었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전장 십 미터 이하 사십 노트 이상으로 회피 기동하는 침투정에 대한 지속 유도와 정밀 유도가 가능한 스파이크 엔소스급 대함미사일의 개발을 업체에 요구했고, 이에 개발된 비룡의 경우 속도 마하투, 중간 유도는 지엔에스에스의 아이엔에스, 무선 링크의 종말 유도는 적외선 시커를 사용하면서 반철갑형 탄두와 지연신관 장착으로 한 발의 명중으로도 이백 톤급 이하는 전투 불능 수준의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미사일 개발이 착수되었는데요. 그리고 이번에 개발될 비룡투는 기존 대비 가격이 저렴하고 속도와 위력 사거리가 모두 증가한 성능으로 개발 중인 겁니다. 이에 미국의 군사 언론에서 케이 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에 대해 주목하고 있는데요. 케이 삼십구 천무 로켓포 시스템에 대해 더 흥미로운 것은 비용 효율적인 해양 방어 시스템으로 기존 한국의 미사일에서 개량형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 로켓을 사용하여 소형 선박에 대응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모든 소형선의 하푼이나 시스타 또는 초음속 순환 미사일을 발사할 순 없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로켓 모듈을 케이 삼십구의 차체에 탑재하는 것만으로도 한국은 억제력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 로켓 투 프로그램의 미사일은 원래 백삼십 밀리미터 미사일에 비해 사거리와 시커 성능이 향상되었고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천무 미사일과 미국 지엠알에스 미사일은 사용하기에 상당히 비싸기에 이러한 비용 효율적인 시스템은 소형 선박에 대항하는 실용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여 중국과 분쟁을 벌이고 있는 남중국해 국가들에게도 대거 수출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요. 말 그대로 중국의 소형선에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 로켓을 장착한 천무는 성능이나 가격면에서 저승사자나 마찬가지란 소리인데 한국은 미사일에 진심인 국가인 만큼 여기서 멈추지 않고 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룡투의 체계 개발을 맡은 엘아이지 넥스원은 천궁과 현궁, 해성 등을 개발하면서 국내 최고의 유도미사일 명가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지난 이십육 일 국방부에서 공개된 화제의 영상 천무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미사일 사격에서도 엘아이지 넥스원의 우수한 유도 능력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케이 삼십구 천무의 고폭 유도탄은 위성항법 시스템과 관성항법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 표적지의 탄착 오차가 십오 미터에 불과합니다. 바로 이 유도체의 핵심 부분인 제어부와 유도탄용 부품을 엘아이지 넥스원에서 공급하고 있는데요.
공개된 천무 미사일의 탄착 영상을 살펴보면 발사된 여섯 발이 연속으로 같은 곳을 향해 정확히 타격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점은 타격했던 곳을 똑같이 또 타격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국방부 발표에 따르면 총 일곱 개의 차량이 마흔여덟 발을 발사했다고 하는데 육 연속 타격한 것을 자랑스럽게 공개한 것을 보면 명중률이 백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특히나 탄착지가 형성된 부분을 보면 한 가지 새로운 사실을 알 수 있는데 바로 천무 유도 미사일이 후사면 타격을 시도했고 모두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우선 영상에서 공개된 천무의 실사격 장소는 보령 지역의 항행 경보 상황판임을 알 수 있는데요. 위성 지도와 인근 섬들의 배치 그리고 발사 영상을 통해 천무 유도 미사일이 남서쪽으로 발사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국방부 발표대로 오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천경 레이더에 포착된 탄착 지점 암반과 동일한 암반이 있었습니다. 작은 섬과 큰 섬이 나란히 있는 곳으로 작은 섬의 크기는 가로로 백 미터, 세로로 오십 미터 정도이며 촬영된 영상은 섬의 우측 지점이었는데요. 즉 발사 지점을 고려하면 이는 천무 미사일이 결국 후사면 타격을 실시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군의 미사일 체계는 북한군을 고려하여 개발되었기 때문에 갱도 후사면에 숨어 위협하는 북한 로켓포를 타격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요. 후사면 타격은 목표물의 후방 즉 비교적 은밀하고 방어가 덜 된 부분을 정확히 타격하는 것을 목표로 함으로 더 정밀하고 복잡한 유도 시스템이 요구되고 이에 자연스럽게 한국의 유도 미사일의 성능 또한 발전해왔습니다. 특히나 이번 천무 미사일 훈련이 실시된 곳이 충남 보령이라는 것도 큰 의미가 있는데요. 보령에서 서해 지역으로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것은 중국 해군에 대한 억제력을 키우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기 때문입니다. 즉 한국 유도 미사일의 우수한 유도 능력과 정확도의 입증과 이로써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천무 탑재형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 미사일은 서해에서 활개치고 있는 중국 해상 민병대 및 북해 함대 함정들을 상대로 상당한 대응력을 갖게 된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천무 탑재형 대함 미사일의 개발은 중국 북해 함대의 새로운 계획에 있는 큰 걸림돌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중국 불법 어선들이 우리 바다까지 들어와 조업하는 것은 너무나 일상화되어 있는데요. 이들은 심지어 어선과 어민으로 위장한 해상 민병대로 약 삼십만 명이 조직하고 무장까지 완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의 비룡투 지대함 미사일의 개발 사업은 이들을 견제하기에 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